야상을 잡았을 때요. 그 다음날 뭐 8시 도착 이렇게 야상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통화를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6만원 이렇게 잡았어요. 그런데 이제 물건을 상차를 하고 이제 하차지 담당자하고 전화 통화를 했어요. 내일 아침에 야상 싣고 가는 그 화물인데 내일 아침에 몇 시부터 계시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요. 근데 분명히 그 콜에는 8시라고 돼 있는데, 근데 그 하차지 담당자가 10시요, 10시에 오세요, 10시에. 그러면은 2시간이 늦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 알선수에서는 8시로 알고 있는데 하차지에서는 뭐 현장에 뭐 문제가 생겨서 뭐 장비가 무슨 문제가 생겨서 뭐 2시간 뒤에 10시에 와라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뭐 10시에 가지 마시고 바로 통화 끝나고 알선수하고 통화를 하셔가지고, 아니 8시 착으로 돼 있는데 저기 2시간 뒤에 10시 오라고 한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 2시간 비용을 추가로 더 받으셔야 돼요. 2시간 대기 비용 뭐 시간당 10,000원, 20,000원 계산하셔가지고 그 대기 비용을 얘기해서 받고 결정을 보고 그렇게 하고 자리를 뜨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8시 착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8시 착으로 콜을 잡았을 때 하차지하고 통화하셔서 2시간 뒤에 10시에 오라고 그렇게 얘기할 경우에 시간이 변경됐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제 알선수하고 통화를 다시 한번 하셔가지고 금액을 조율을 다시 하셔야 돼요. 시간당 10,000원, 20,000원 더하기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결정을 보셔야 되는 거 말씀드립니다.